앞서 설명을 드린 것처럼 신차 장기렌트 및 신차 리스는 전략적인 신차 운용 방법으로 널리 활용이 되고 있는데요. 참고로 신차 장기렌트의 경우 단순 대여를 하는 형태의 신차 운용 방법에 해당하는 반면 신차 리스의 경우에는 본격적인 자동차 금융으로 분류가 되는 만큼 대출 및 부채로도 등록이 될 수 있겠습니다. 예, 그 말인즉슨 나의 금융 한도에 대한 부분을 보다 꼼꼼하게 관리하기 위해서는 리스보다는 장기렌트 쪽이 보다 합리적인 선택이 될 수 있음을 의미한다고 할 수 있는데요. 예, 자, 그럼 지금부터는 장기렌트를 꼭 활용해야 하는 대표적인 사례 네 가지를 순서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만약 주택담보대출과 같은 금융상품 이용을 앞두고 있다면 장기렌트를 통한 신차 운용이 무조건 유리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아무래도 신차 장기렌트는 디에스알 한도에 대한 부분을 전혀 소모를 하지 않기 때문에 보다 여유로운 조건 하에서 최적화된 주택담보대출을 실행하는 것이 가능할 수 있겠습니다. 예, 만약 창업을 준비하고 있는 예비 창업자에 해당한다면 이러한 경우 역시도 장기렌트 상품을 활용하는 것을 적극 추천해드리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창업을 하는 과정에는 다양한 돌발 변수 요인들이 항상 도사리고 있기 때문에 변수를 대응함에 있어서 금융 한도를 미리 넉넉하게 확보해 두는 것은 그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